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와 함께하는 이 고요한 밤 편안하게 보내고 계신가요? 살다 보면 가끔은 세상이 왜 나한테만 이렇게 가혹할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보답받지 못하는 것 같고 주변의 시선은 차갑게 느껴질 때가 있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마음의 그림자를 가진 한 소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작은 희망의 씨앗이 어떻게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는지 그 기적 같은 과정을 보여줄 거예요. 아주 오래전 우리 땅에 살았던 콩쥐라는 소녀의 이야기. 그녀가 겪었던 온갖 어려움과 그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았던 순수한 마음이 어떻게 행복을 불러왔는지 지금부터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자, 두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 옛날 옛적 깊은 산골 마을에 콩쥐라는 마음씨 곱고 예쁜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콩쥐는 어릴 적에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와 단둘이 살았는데 그 모습이 마치 햇볕을 쬐지 못한 작은 새싹처럼 늘 외로워 보였죠. 아버지는 그런 딸이 안쓰러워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주려 했고 마침 이웃마을에 사는 팥쥐의 어머니와 혼인하게 되었어요. 새어머니와 팥쥐는 처음에는 다정하게 콩쥐를 대해주는 듯 했습니다. 콩쥐는 그들이 새로운 가족이 되었다는 사실에 기뻐하며 진심을 다해 그들을 따랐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 콩쥐가 자신들보다 더 고운 외모와 착한 마음씨를 가졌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들의 태도는 순식간에 차갑게 변했습니다. 아버지가 잠시라도 집을 비우기라도 하면 새어머니와 팥쥐는 기다렸다는 듯 콩쥐에게 온갖 궂은 일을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콩쥐는 아침 일찍 일어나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온갖 집안일을 도맡아 했어요. 콩쥐의 손에는 늘 굳은 살이 박여 있었지만 그들은 콩쥐의 고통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잔치가 열렸습니다. 콩쥐는 마을 사람들이 모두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도 예쁜 옷을 입고 잔치에 가고 싶다는 소망을 품었죠. 하지만 새어머니는 그런 콩쥐의 마음을 알아채고는 도무지 끝낼 수 없는 세 가지 일을 시키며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콩쥐야, 내가 잔치에 가고 싶거든 이미 빠진 독에 물을 가득 채워 놓아라. 그리고 저 밭에 가서 김을 몽땅 매놓고 오너라. 마지막으로 이 밭의 콩과 팥을 모두 골라 놓아야 한다. 이 모든 일을 오늘 해내지 못하면 잔치에 갈 생각일랑 꿈에도 하지 마라. 새어머니는 콩쥐에게 짓궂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콩쥐는 밑이 뻥 뚫린 독을 보며 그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새어머니와 팥쥐는 예쁜 비단옷을 입고 곱게 화장한 얼굴로 콩쥐를 비웃으며 잔치로 향했습니다.
홀로 남은 콩쥐는 밑빠진 독에 물을 붓기 시작했어요. 맑은 물은 독 안에 고이지 못하고 콸콸콸 흘러내렸습니다. 콩쥐는 아무리 물동이를 날라도 물은 독을 채우기는커녕 독 밑으로 모두 빠져나갔죠. 콩쥐의 손발은 차가운 물에 퉁퉁 불었고 온몸은 힘이 빠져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콩쥐는 독 옆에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독 밑에서 두꺼비 두 마리가 콩쥐의 눈물을 닦아주듯 슬며시 기어나왔어요. 콩쥐야, 왜 그리 슬피 우니? 네 착한 마음씨에 하늘이 감동했나 보구나. 이제 우리가 너를 도와줄게. 두꺼비들은 콩쥐의 이야기를 듣고는 밑빠진 독 밑으로 기어들어가 펑 뚫린 구멍을 자신들의 넓은 등으로 막아주었죠. 그러자 신기하게도 물이 독 안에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콩쥐는 깜짝 놀라며 두꺼비들에게 고마워했죠. 다음은 밭을 매는 일이었어요. 콩쥐는 독을 채운 후 밭에 가보았지만 잡초가 무성한 밭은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콩쥐는 다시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때였죠. 어디선가 검은 소 한 마리가 콩쥐의 앞으로 다가와 콩쥐의 눈물을 핥아주었어요. 콩쥐야, 너의 힘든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프구나. 이제 내가 너의 밭을 갈아줄게. 너는 저기 가서 쉬고 있으렴. 소는 콩쥐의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넓은 밭을 갈기 시작했어요. 소의 힘찬 발걸음과 쟁기질에 잡초들은 순식간에 뽑혔고 밭은 깨끗하게 정돈되었죠. 콩쥐는 소에게 깊이 감사하며 이제야 마지막 남은 일을 해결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부풀어 올랐어요. 마지막으로 콩과 팥을 골라내는 일이었습니다. 콩쥐는 밭에서 캐온 콩과 팥을 한데 섞어놓은 것을 보고 또다시 막막함을 느꼈어요. 그때 어디선가 참새 수백 마리가 날아와 콩쥐의 머리 위를 맴돌았어요. 그들은 콩쥐의 슬픔을 아는 듯 짹짹 소리를 내며 콩과 팥을 부리로 콕콕 쪼아 따로 골라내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참새들은 정확하게 콩과 팥을 구분하여 순식간에 일을 끝내주었죠. 콩쥐는 세 가지 일을 모두 마쳤지만 잔치에 갈 만한 옷이 없다는 사실에 다시금 절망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눈부신 빛과 함께 선녀님이 내려오더니 콩쥐에게 아름다운 비단옷과 반짝이는 꽃신을 건네주었어요. 콩쥐야, 이 옷을 입고 잔치에 가거라. 너의 착한 마음씨에 하늘이 감동했으니 이제부터 너의 앞날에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다. 선녀님의 말씀에 콩쥐는 눈물을 글썽이며 감사를 표했어요. 아름다운 비단옷과 꽃신을 신은 콩쥐의 모습은 그야말로 눈부셨죠.
콩쥐는 늦었지만 잔치로 향하는 길 급하게 서두르다 그만 신발 한 짝을 개울가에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신발은 물에 휩쓸려 떠내려갔고 마침 그곳을 지나던 이 고을의 원님이 그 신발을 발견했죠. 신발의 아름다운 자태에 반한 원님은 신발의 주인을 찾기 위해 마을 전체에 방을 붙였습니다. 이 신발의 주인을 찾는 자, 나의 아내로 삼으리라. 소식을 들은 새어머니와 팥쥐는 잔치에서 돌아오자마자 난리가 났어요. 팥쥐는 신발을 신으려 발을 억지로 쑤셔 넣었고 신발이 발보다 작자 자신의 발 뒤꿈치를 잘라 피를 흘리기까지 했습니다. 콩쥐에게는 이 소식을 절대 알리지 않고 온갖 방법으로 신발을 신으려 했지만 발이 너무 커서 도무지 맞지 않았죠. 그때 원님이 직접 콩쥐네 집을 찾아왔습니다. 이 댁에 아직 신발을 신어보지 않은 처녀가 있다 들었는데 콩쥐라는 아가씨는 어디에 있소? 새어머니는 콩쥐를 부엌 아궁이에 숨기고 꾀를 부렸지만 원님은 결국 콩쥐를 찾아내 신발을 신겨주었어요. 신발은 마치 콩쥐의 발에 맞춰 만들어진 듯 한치의 오차도 없이 꼭 맞았죠. 원님은 콩쥐의 착한 마음씨와 고운 자태를 보고는 한눈에 반해 그녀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했어요. 그 후 콩쥐는 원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새어머니와 팥쥐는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착하게 살았다고 하네요. 자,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여러분, 콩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을까요? 콩쥐는 처음부터 행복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온갖 고난과 역경을 겪었죠. 밑 빠진 독을 채우고 끝없는 밭을 매는 일처럼 우리 삶에도 때때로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 닥치곤 합니다. 하지만 콩쥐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고 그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았어요. 그녀의 순수한 노력이 두꺼비와 소 그리고 참새와 선녀님이라는 뜻밖의 도움을 불러온 것처럼 우리의 작은 노력과 착한 마음씨는 결국 보이지 않는 힘이 되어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콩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요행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착한 마음에서 비롯된다고요. 오늘 밤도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따뜻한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